공부하다가 죽은 사람은 없다. 효봉 큰 스님. 내가 법문할 때마다 한마디 던지는 것은 대중 가운데 일척 안 뛰어난 안목을 갖춘 이가 있는가 해서다. 확실한 증처대로 답하고 장난삼아 함부로 답하지 말라. 오늘 팔공산 선불장에는 불알 있는 여자와 불알 없는 남자가 함께 모였으니 어떤 여자가 불알 있는 여자냐? 차라리 불알 있는 여자가 될지언정 불알 없는 남자는 되지 말라. 섣달 금음날이 해마다 있는데 그것이 우리 문중에는 셋이 있다. 첫째는 해마다 맞이하는 섣달 금음날이요, 둘째는 죽는 날이며 셋째는 견성하는 날이다. 첫째와 둘째는 원치도 말고 셋째 섣달 금음을 만나도록 힘쓰라. 정월 초하루는 범부를 벗어나는 날이니 모든 행동을 만삭이 된 부인의 몸 가지듯 하라. 예로부터 공부하다가 죽은 사람은 없다. 특히 내 문화에서는 정의 쌍수를 주장한다. 정이란 모든 망상이 떨어진 것을 말한다. 정의 없이 얻는 해는 건해다. 옛날 달마 스님이 이조혜가에게 처음으로 가르치기를 밖으로 모든 반연을 끊고 안으로 헐떡거림이 없어 마음이 장벽과 같아야 도에 들어갈 수 있다 하였으니 이것이 입도요문이다. 이렇게 해야 진정한 섣달 그름날을 맞이할 수 있다. 참선할 때 눈을 감아서는 안 된다. 눈 감고 앉아있는 것은 귀신 굴 속에 앉아 귀신 꿈을 꾸는 것이다. 일어날 때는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몸을 서서히 흔들어 조신한 후에 일어나고 얼마 동안 경행할지라도 정력을 잊지 말 것이며 다시 앉을 때에는 고요히 앉으면 정력이 여전하여 동정이 한결같을 것이다. 오늘 섣달 금음날을 기약하고 밤이나 낮이나 애를 써서 정진하라. 고인이 말씀하시기를 이 몸을 금생에 건지지 못하면 다시 어느 생을 기다려 건질 것인가 하시니라. 주장자로 한번 치고 법상을 내려오시다. 효봉 학눌 선사. 조계종 초대 종정을 지낸 효봉 스님은 1888년 평안남도 양덕에서 아버지 수안이씨 병옥과 어머니 김씨 사이에서 태어났다. 속명은 찬영이다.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밑에서 사서 삼경을 배웠으며 1901년 평안감사가 베푼 백일장에서 장원급제하였다. 그 뒤 평양고등보통학교를 거쳐 1913년 일본 와세다 대학 법학부를 졸업하고 귀국하였다. 그 뒤 10년 동안 법조계에 투신하여 서울과 함흥의 지방법원, 평양의 복심법원에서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최초의 판사가 되어 활동하였다. 1923년에 직책상 한 피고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게 되었지만 인간이 인간을 벌하고 죽인다는데 회의를 느껴 판사생활 10년 만에 법관직을 팽개치고 전국 방랑의 길에 올랐다. 엿판 하나를 들고 3년 동안 참회와 고행의 길을 걷다가 1925년 여름 금강산에 이르러 출가 수도인이 될 것을 결심하였다. 금강산 신계사 보은암의 석두화상을 찾아 간단한 선문답을 나눈 뒤 머리를 깎고 석두화상을 은사로 사미계를 받았다. 이때 받은 법명은 원명, 법호는 운봉이다. 스님 나이 38세의 출가는 매우 늦은 나이였으므로 이때부터 깨달음을 위한 용맹정진에 들어갔다. 이후 밤에도 눕지 않고 앉은 채 좌선하였으며 한번 앉으면 절구통처럼 움직일 줄 모른다고 하여 이때부터 절구통 수좌라는 별명이 붙었다. 그러나 출가한 지 5년이 지났지만 깨달음을 얻지 못하자 1930년 늦은 봄 금강산 법기암 뒤에 단칸방을 짓고 깨닫기 전에는 죽어도 밖에는 나오지 않을 것을 결심하고 토굴 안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하루 한 끼만 먹으며 토굴 속에서 용맹정진하다가 1931년 여름 도를 깨닫고 벽을 발로 차서 무너뜨리고 토굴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 석두화상에게 오도송을 지어 올리자 석두화상은 오도를 인가하였다. 1932년 4월 초 8일에 유점사에서 동선을 계사로 구족계와 보살계를 받았다. 그 뒤 1933년 여름 여여원에서 수행하며 오후에는 불식하였고 겨울에는 마하연 선원에서 안거하였다. 이어서 부처님의 사리가 모셔진 전국의 적멸보궁을 찾아 한 철씩 정진하였고 1936년에는 당대의 고승 한암과 만공으로부터 도를 인가받았다. 1937년 조계산 송광사 삼일암에 안착하여 10년 동안 후학들을 지도하여 정혜 쌍수에 대한 확고한 구도관을 열어주었으며 이때 대종사의 법계를 받았다. 1938년 보조국사의 16세 법손인 고봉국사로부터 몽중법문을 듣고 난 후 법명을 학눌, 법호를 효봉이라 개명했다. 지옥과 천당이 있는 곳. 효봉 스님이 송광사에 머물 때였다. 하루는 한 처사가 그를 찾아와서 물었다. "스님, 지옥과 극락이 있습니까?" "그것을 왜 묻습니까?" "스님들의 법문을 들으면 극락에 간다, 지옥에 간다고 하니 묻는 것입니다." 처사의 말에 효봉은 고개를 끄덕였다. 효봉은 성격이 자상하고 말을 크게 하는 법이 별로 없었다. 처사에게도 마찬가지였다. "극락과 지옥이 있지요." 효봉은 시원하게 처사의 말에 대답했다. "있다고요, 그것이? 저는 직접 눈으로 보기까지 했는걸요." "스님이 보셨다고요? 언제 말입니까?" 효봉의 거침없는 대답에 처사는 호기심이 생겼다. 살아서 지옥과 극락을 보았다니 아무리 도가 높은 스님이지만 믿기지 않았다. 효봉의 입에서 말이 이어졌다. "내가 출가하기 전 엿판을 메고 돌아다닐 때 하루는 어느 마을 부잣집에 초상이 났어요. 떠돌아 다니던 몸이라 먹을 것이 생겼구나 하고 들렀더니 거기가 지옥이더군요." "초상집이 지옥이라니요?" "그 집은 재산도 많고 자식도 다섯이나 장성하게 자라서 며느리까지 있는 집인데 상여가 나가기도 전에 형제들이 재산 싸움에 나서 뒤엉켜 있고 며느리들은 남편 편을 들면서 울고 불고하니 바로 아수라장이요. 지옥입디다. 처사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다가 효봉 스님에게 다시 물었다. "그런 곳들이 바로 지옥이라면 이 세상이 지옥이 아닙니까?" "그렇지요, 처사님. 세상이 바로 지옥이요, 극락입니다. 마음을 바로 써 좋은 일 보고 좋은 결과를 가지게 되면 그것이 극락이요. 마음을 나쁘게 먹고 나쁜 짓 하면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효봉의 말에 처사는 크게 수긍하며 절을 했다. 마음과 행실이 바로 지옥과 극락을 가르는 열쇠임을, 그리고 그 극락과 지옥을 우리가 바로 옆에 두고 살아가고 있음을 깨달은 것이다.